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71장 예부터 도움되시고입니다. 이 시간 함께 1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8장 16절로 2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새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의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바로는 처음에 모세가 말한 하나님을 그다지 위협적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위협하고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요술사들을 통해 하나님의 권능을 깎아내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도저히 그렇게 반응하고 행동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그들의 대응 범위를 넘어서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세 번째 재앙은 티끌, 먼지 재앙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아론이 지팡이로 애굽 땅에 티끌을 치니 이가 되었습니다. 땅 위의 먼지가 사람과 가축에 들러붙어 피를 빨아먹는 이가 된 것입니다. 여름밤 모기 한두 마리도 사람을 그렇게 괴롭히는데 온 땅의 티끌이 모두 이가 되어 몸에 기어오르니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점점 더 강하게, 더 참기 힘든 고통으로 바로와 애굽에 임했습니다. 이전까지 자신들의 재간으로 흉내를 내던 애굽의 요술사들도 이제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인간은 피조물이고 대리자일 뿐입니다. 우리에게는 창조의 능력이 없고 창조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이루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남다른 능력을 가졌다고 우쭐하기 쉬운데 결국 도토리 키재기일 뿐입니다. 나 자신이 피조물임을 안다면 우리는 결코 자만할 수 없습니다. 생각하지도 않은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나옵니다. 바로의 요술사들입니다. 그들은 왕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 대항하던 자들이기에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압도적이었는지를 누구보다 적나라하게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경쟁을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바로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세상 모두가 굴복했지만 바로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여깁니다. 그는 애굽에서 특별한 존재일 수 있었지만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도리어 더 비천한 한낱 인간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파리떼를 애굽에 보내셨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과 바로의 백성을 구별하셔서 누가 봐도 이 애굽의 심판이 임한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애굽과 바로 위에 재앙을 내리신 것이지요. 이러한 보호와 재앙의 뚜렷한 대비 앞에 바로는 결국 굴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환난 가운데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출애굽과 가나안에 이르는 긴 여정에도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대적하는 악인을 멸하시며 말세의 혼란 속에서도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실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신 수많은 역사를 기록하고 있고 또 계속해서 보호하실 것이라는 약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현재 모습과 다른 사람들의 모습으로 자신을 판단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비참하고 비천하더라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변함없이 보호해 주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박해하려고 할지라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이 하나님만 믿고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